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웃음체조 강사 이미선입니다. 가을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마음이 가을 같아요. 그래서 엊그저께 시장에 나가서 국화꽃을 하나 사다가 이름표를 달아줬어요. 가을이라고. 근데 국화꽃이 너무너무 이뻐요. 오늘 또 이렇게 화창한 가을날 너무 행복한 날에 우리 또 어머니들하고 같이 이렇게 웃음을 하려니까 너무 감격스러워갖고 행복합니다. 저 오늘 칭찬 박사 강사 위촉장 받았어요. 축하해주세요. <laughs> 그래요. 자격증을 딴 지는 한 몇 년 됐는데요. 또 이렇게 강사 자격증을 또 이렇게 지회에서 해주니까 너무 행복하고요. 좌우지간 상은 진짜 좋죠. 밥상도 좋고 상장도 좋고 위촉장도 좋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인생은 살다 보니까 우연치 않게 이렇게 좋은 일 나쁜 일이 겹쳐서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오프닝을 간단하게 인생이라는 노래에 맞춰서 몸을 풀어볼까 합니다. 인생 해볼게요. 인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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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는 쉬워요. 머리 8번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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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두 번씩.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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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두 번씩. 하나, 둘, 짝짝. 하나, 둘, 짝짝. 하나, 둘, 짝짝. 하나, 둘, 짝짝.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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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이렇게 맞춰서 하는 거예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손을 많이 이용하고요. 아, 또 우리 온몸을 전부 다 마사지, 터치하는 식으로 하는 운동이라 굉장히 좋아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허! 으쌰! 우후! 입꼬리 올리고 다 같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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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세상에 올 때 내 맘대로 온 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가슴에 꿈도 많았지.
헐! 헐샤! 잘한다!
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에나 밤이나
뒤벌새 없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와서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인생
하나, 둘, 셋, 넷. 두 번씩.
지친 세월 아쉬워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해봐야지.
헐, 헐. 헐, 헐. 헐, 헐. 한 번씩. 헐. 쭉 훑어요. 오, 네 번씩.
돌아온 인생
하나, 둘, 셋, 넷.
지울 수 없으니
하나, 둘, 셋, 넷.
나머지 인생 해봐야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좋다. 아이씨야. 헐, 헐. 헐, 좋다. 아이씨야. 헐, 헐씨야, 아이씨야. 헐, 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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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똑같이 합니다.
세상에 올 적 내 맘대로 건 아니지만
박수 여덟 번. 내 가슴에
꿈도 많아.
하나, 둘, 셋, 넷.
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은 낮이나 밤이나
하나, 둘, 셋, 넷.
나는 잃었지.
네 번씩 갑니다. 이제 와서
생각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없는 인생 후회도
두 번씩. 하나, 둘.
간 세월 아쉬워 한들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해봐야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번.
인생
하나, 둘, 셋, 넷.
지울 수 없으니
하나, 둘, 셋, 넷.
나머지 인생 해봐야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나머지 인생 잘 거시기여야지. 나머지 인생 잘 거시기여야지.
잘 하셨어요. 제가 오늘 칭찬 강사로 위촉돼서 갑자기 생각나는 글귀가 있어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백범 김구 선생님 아시죠?
네.
백범 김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옥을 만들고 싶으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미워하면 되고, 천국을 만들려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면 된다. 너무 좋은 말이죠?
네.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면 천국이고요. 옆에 있는 사람을 미워하면 지옥이래요. 예, 그리고 월급 우리 이제 여기 저기 뭐야 구의 우리 직원들을 비해서 한 발일 것 같아. 자, 내 월급만큼 일을 하면은 직업이래요. 월급을 넘어서 돈을 넘어서 일을 하면은 소명이래요. 월급을 받는 사람은 직업이고요. 소명을 받는 사람은 선물이래요. 그래서 사람은 무슨 일을 할 때 월급 받는 데는 정신보다도 선물 받는 데는 정신으로 하면은 내가 너무너무 행복하대요. 그리고 또 이런 말씀하셨어요. 집이 좁아도 살 수 있지만 사람 속이 좁으면 도저히 살 수가 없대요. 예, 그런 말씀을 너무 훌륭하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모든 거는 나로부터 시작된다. 내가 행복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 내가 행복하고 내 주위가 행복하고, 내가 불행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은 내 주위가 불편하고 내가 결국은 불행해진다. 그래서 모든 것이 나로부터 시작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와서 갑자기 그 말이 생각나는 거예요. 박수 한번 쳐볼게요. <laughs> 자, 오늘은 탕을 해볼게요. 탕, 탕, 떡, 떡, 통.
탕,
<laughs> 탕 그래봐. 탕, 탕, 떡, 통.
타, 탕,
<laughs> 탕, 떡, 통박수를 하겠어요. 자, 머리 여기가 탕이에요. 그래서 탕, 탕, 짝, 짝. 그 다음에 여기가 떡, 떡, 창, 짝, 통, 통, 짝, 짝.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뭐라고? 탕이야. 요거는 떡, 요거는 통. 탕, 떡, 통. 자, 탕, 시작. 탕, 탕, 짝, 짝, 떡, 떡, 창, 창, 통, 통, 창, 짝, 탕, 짝, 떡, 짝, 통, 짝, 탕, 떡, 통, 창, 짝. <laughs> 자, 오늘 이거 갖고 재밌게 하려고 이거를 했어요. 자, 우리가 떡 중에서 여기 맨 처음에 탕이라고 그랬죠. 탕이 온탕 해봐. 온탕, 냉탕, 탕수육, 마탕.
온탕, 냉탕, 탕수육, 마탕,
자, 어떻게 하느냐면요. 탕에 박수를 치는 거야. 온탕, 냉탕, 탕수육, 마탕. 이렇게 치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탕에 박수를 치는 거야. 어떻게? 온탕.
온탕,
처음부터 해볼게요. 시작. 온탕, 냉탕, 탕수육, 마탕. <laughs> 다시 한번 해볼게요. 탕에 박수를 치시는 거예요. 이게 좀 약간 헷갈려요. 자, 우리 머리는, 우리 뇌는 헷갈릴 때 정신이 바짝 나면서 뇌가 좋아져요. 매일같이 그냥 그대로면은 안 좋아져요. 그래서 끊임없이 배우고 연구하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다시 해볼게요. 어떻게?
탕할 때 박수를 치는 거야. 온탕, 냉탕, 탕수육, 그 다음에 마탕. 자, 온탕 할 때 박수를 칠 거예요. 시작. 온탕, 냉탕, 탕수육, 마탕. 잘하셨어요. 이번에 떡에 대해서 해볼 거예요. 떡. 자, 쑥떡, 찰떡. 그리고 앞에 떡볶이, 그 다음에 빈대떡 할 거예요. 자, 쑥떡. 떡에 박수를 치는 거예요. 무조건 시작. 쑥떡, 찰떡, 떡볶이, 빈대떡. <laughs> 다시 한번 할게요. 쑥떡, 찰떡, 떡볶이, 빈대떡.
빈대떡,
떡에 박수를 치시는 거예요. 시작.
쑥,
쑥떡 시작. 쑥떡, 찰떡, 떡볶이, 빈대떡. <laughs> 잘하셨어요. 이번엔 통으로 할 거예요. 두통, 치통, 그 다음에 통나무, 깡통. 아, 요거는 통에 박수를 칠 거예요. 요 통에. 아, 못해도 괜찮아요. 이건 못하면서 박수를 잘하는 웃음이에요. 그래서 못할수록 더 좋은 그런 거예요. 자, 어떻게? 이렇게 하면서 통에 박수를 치는 거야. 통에. 자, 두통 시작. 두통, 치통, 통나무, 깡통.
두통, 세통,
자, 시작. 두통, 치통, 통나무, 깡통. 다시 한번 시작. 두통, 치통, 통나무, 깡통. 잘하셨어요. 박수. 아, 잘하셨어요. 요게 우리 강사들이 많이 하는 건데 우리 여기 어머니들이 너무 잘하셔서 같이 한번 해봤어요. 자, 오늘은 울산으로 갈 거야. 어디요?
울산,
울산. 아, 전국 일주 한번 울산으로 한번 가볼게요. 울산에 가고 자, 힘있게 한번 놀아볼 거예요. 울산 가면 뭐가 있나요? 고래고기. 고래고기가 있어요. 고래고기가 울산에 가면 많은데 고래고기가 비싸더라고요. 자, 큰 고래를 그 식당 앞에 갖다 놨어. 그런데 고래가 힘들어서 쓰러졌어요. 근데 조련사가 뭐라고 고래한테 얘기를 하면서 여기를 막 만져주더라고요. 그러면 힘들어서 누워있는 고래가 빨딱 일어나서 날개질 하는 거야. 그래서 칭찬도 고래도 칭찬하면 춤을 춘다는 얘기 있나 봐요. 그러다가 고래가 또 쓰러져요. 그러면 조련사가 사람들이 이렇게 막 통이 있어. 거기다 돈을 막 놔. 고래가 막 춤 출 때마다. 조련사가 와서 또 뭐라 뭐라 하면 고래가 또 빨딱 추면서 날개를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한참 하다가 또 푹 쓰러져요. 허, 세상에 너무너무 신기해요. 조련사가 고래 하나 만지면서 특유의 소통을 하는 거야. 착하다고 멋있다고 칭찬해주면 고래가 죽기 기를 쓰고 일어나서 이렇게 날개짓을 하더라고요. 그런 걸 제가 봤어요. 그래서 고래도 칭찬하면 춤을 춘다는 말이 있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울산으로 갈 거예요. 자, 이거 한번 어깨 볼게. 조그맣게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크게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바꿔서 하나, 둘, 셋. 크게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둘, 셋. 크게 하나, 둘, 셋. 조그맣게 하나, 둘, 셋. 크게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이렇게 해갖고 자, 온몸을 또 한번 움직여 볼 거예요. 어디로 간다고요?
울산으로.
어우, 울산. 울산 좋죠? 울산 너무 좋아요. 갑니다. 하! 하! 하샤 좋다! 하! 자, 이렇게
동해라 울산의 밤나무 그늘 경치도 좋지만 인심도 좋구요.
크게, 조그맣게, 크게, 손 조그맣게,
그네기 마한도 말뚝 꼭 치는 마 시대자 얹어서 전복상일세.
크게, 조그맣게, 크게, 구리구리,
에헤야
하!
동해라 울산은 저평하지 울산의 아가씨 거동도 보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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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팔 들어요.
모시 문전에 쌍초록 맹구요.
다시 한번.
삽살개 제목은 문밖에 서서 이제나 저제나 기다린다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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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구리.
에헤야
하!
울산의 아가씨 유정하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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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잘한다. 후후! 헐, 헐, 헐. 자, 여기다 대고 조그맣게,
울산의 그네기 심정 보소.
크게, 크게, 온몸에 움직이게,
아신님 기다려 애타는 마음 이마에 손 얹고 넋없이 서서 언제나 오실라 그리운 이마.
크게, 헐, 조그맣게, 크게, 조그맣게, 크게, 구리구리,
에헤야
위로,
울산의 그네기
하, 하, 하! 자, 한번 15초 웃어볼 거예요. 웃음 체조 시간이라 웃으셔야 돼요. 제가 항상 여기 외쳤잖아요. 15초의 기적이라고. 15초 웃으면 뭐가 좋다고요? 쾌감 호르몬 해봐. 쾌감 호르몬. 쾌감 호르몬. 쾌감 호르몬이 나오고요. NK세포가 활성화가 돼요. NK세포, 내추럴 킬러, 암을 잡아먹는 NK세포가 활성화가 돼요. 예. 그래서 한번 15초 박수 치면서 실컷 웃어볼 거예요. 자, 이렇게. 항상 이거는 빼놓으면 안 돼요. 웃음, 웃는 거는. 웃는다는 거는 행복한 거예요. 맞죠?
네.
650개 근육 중에서 231개가 움직여. 얼굴에는 7, 80개 근육이 있는데 웃음으로써 그 근육이 움직여요. 아무도 움직여줄 수가 없어요. 웃어야만 움직여요. 웃어야만. 그래서 많이 웃어볼 거예요. 자, 이렇게. 스트레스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스트레스 잡아서 어떻게 할까요? 비벼요. 비빌까 밟을까 헤딩으로 할까? 랄랄랄랄랄랄랄라. 웃어 버려. <laughs> 어떻게 <laughs> 어떻게 <laughs> 아, 더 크게. <laughs> 아, 잘하셨어요. 어느 분이 카센터 가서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사장님, 여기 90년 타는 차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카센터 주인이 아니요, 아무리 잘해도 90년 타는 차는 없어요. 어머, 왜 없어요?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랬대요. 그러면서 카센터 사장님이 그렇게 얘기했대요. 사장님 몸속에 차가 있네요. 90년 아니라 100년 타는 차가 있네요. 그게 뭐예요? 심장. 뭐예요? 그거를 잘 이용을 하세요. 차를 탈 생각을 하지 말고 사장님 몸속에 있는 차, 엔진, 그거를 잘 활용을 하면은 100년, 90년은 너끈히 탈 수가 있어요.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자, 우리 몸의 심장은 몇 개인가요?
하나,
하나예요. 하나만 갖고 놀기에는 부족해요. 그래서 여기 발, 그렇죠.
종아리.
종아리나 발을 이용해 갖고 많이 펌프한 운동을 하고 운동을 해야 심장이 튼튼해져요. 심장 대용으로 발이 있어요. 발. 그래서 발을 많이 움직이셔야 돼요. 아셨죠?
네.
그래서 우리 심장을 많이 보호하면은 100년, 90년, 120년, 150년까지도 살 수가 있어요. 건강하게. 자, 그래서 우리는 심장을, 자, 한번 해볼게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가 살아보니까 우리나라 이 구조상 집에서 웃는다는 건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죠? 막 크게 웃으면 좀 멋졌고 또 경비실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시끄럽다고. 아, 그래서 요런 데를 통해서 그렇게 웃음은 어떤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끈 갖고 하면서 오늘 마무리 할 거예요. 요 끈 갖고. 자,
책상 위에 올려놓을게요.
자, 끈 갖고 할 건데요. 이렇게 할 거야. 그렇지. 일어서 하면 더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 커피 숟갈로 밥 먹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은 큰 숟갈로 밥 먹는 거라 운동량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쭉 하나, 둘, 셋, 가슴 쭉 펴면서 넷, 다섯, 노짓는 식으로. 그렇지. 우리 5번 반장님 잘하신다. 이렇게 해갖고 할 거예요. 그리고 요거를 얼굴 뒤, 얼굴 뒤, 얼굴 뒤, 얼굴 뒤. 아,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동작이 아셨죠? 그래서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같이 해볼게요. 갑니다. 헛! 오호! 잘한다! 우후! 앞발 하나 당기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얼굴까지
정말로 장난 아니죠.
헐!
나만 보면 뭐가 좋은지 떨어져선 살 수 없어요.
끝으로
달라고 업어달라고 가는 뜻을 못해요.
쭉! 헐! 쭉!
철은 없어도 착한 내 사랑, 내게 와요 내 사랑.
쭉!
가끔씩 뺄수록 약사는 들고 웃게 하는 쑥스러운
헐! 시작! 하나, 둘!
순간에 나처럼 도시락 들고 점심도 함께 하나요.
뒤로 갈게요. 뒤로!
내 사랑 나의
뒤로!
헐, 헐.
사랑해요
자, 오, 잘하십니다. 헐. 뒤로.
어부바 구레구레바
또 오른쪽. 헐, 헐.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구레구레바 사랑해요 어부바.
자, 머리 얼굴까지만
이 사랑 이제 그만요.
쭉 올렸다가
뭐가 신난지 끊임없이 장난만 쳐요. 같이 있자고 놀아달라고 가면 또
헐, 헐, 헐. 잘한다. 헐, 헐,
달래고 와도 달래고 와도 재미없는 내 사랑.
헐. 자,
가끔씩 때로 수건 햇살을 뜨고 노래하는 센스로
한 번 더.
햇살 좋은 날에는 김밥을 들고
반대로.
어부바 구레구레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구레구레바 사랑해요 어부바 사랑해요 어부바.
뒤로. <laughs> 자, 행복합니다. 같이 문구 하나 하면서 이 시간 마칠까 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이쁩니다. 나는 섹시합니다. 나는 섹시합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예, 그래요. 자꾸만 내 입으로 자꾸만 외우셔야 돼요. 그죠? 예, 재밌는 우화 하나 하면서 이 시간 마칠 거예요. 하버드 대학 아시죠? 미국 하버드 대학 랭거라는 심리학 교수님이 계셔. 박사님이 청소부 아줌마 84명을 상대로 건강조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너무 건강이 나쁜 거예요. 그래서 이 심리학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분들을 보다가 여러분들은 지금 노동을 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일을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뭐를 해? 운동! 침대 시트 하나 가는데 5칼로리가 소모된다. 그러면은 내가 지금 운동을 하는 거예요. 운동하면서 헬스장 안 가고 돈 벌고 얼마나 행복하십니까? 머리, 생각 하나 바꾼다. 뭐를 바꿔요? 생각 하나 바꾸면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자꾸만 심리적으로 생각을 바꾸게끔 교육을 시켰어요. 자, 한 달 있다가 이 어르신들하고 체크를 해봤더니 한 달 전에 하고 생각 하나 바꿨더니 건강이 너무너무 좋아졌대요. 너무너무. 그래서 생각 하나 바꾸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래서 같이 하면서 이 시간 마칠게요. 생각을 바꿨더니
생각을 바꿨더니 인생이 달라졌다.
인생이 달라졌다. 그렇죠. 궁금하시면은 네이버에 치고 들어가면 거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생각을 좋은 생각, 행복한 생각, 그런 생각을 하면은 내 인생이 달라지고요. 몸이 달라져요. 건강해집니다. 아셨죠?
네.
그래요. 오늘 같이 이렇게 위촉장 받으신 분 축하하고요. 같이 함께 같이 할게요. 함께, 같이, 같이 가면 가치가 올라간다.
함께, 같이, 같이 가면 가치가 올라간다.
여럿이 같이 가면 값어치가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다시 한번 할게요. 같이 가면 가치가 올라간다.
같이 가면 가치가 올라간다.
그래요. 함께 가길 원하면서 자, 이 시간 마무리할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